고들빼기 한단 조금씩 이렇게 이래가지고 칼로 가지고 한번 이렇게 가로질러 주고, 이래가지고 엄마는 한번 살짝 절여줄 건데, 요즘은 또 어린 거는 안 절이고 많이 하거든.
응.
씹은 맛 그거 그대로 먹으려고.
엄마는?
요거는 조금 뿌리가 크니까 나는 조금 소금물에 한 시간 절여주려고. 그거 먹어보려고. 엄청 쑥대.
음, 와, 인삼보다 더 쓰다.
잎도 쓰지.
아,
그런 게 우리는 시골에서 이걸 씻내를 했잖아. 씻내. 자, 이거 이렇게 그냥 이 뻘물 모래 빼준다.
응,
여기 모래밭에 자라서 모래가 많이 있는데 저 한 세 번 씻어가 간에가 또 깨끗이 씻어야 된다.
응,
자, 이거를 안 절여주면 너무 쉬워. 하여튼 햇바닥에 오그라진다. 쉬워가지고. 그러니까 일단 한 조금 절여줘갖고, 절여줘야 이 줄기도 새까매 오그라져요. 그래서 엄마는
응. 아니, 그게 처음에는 쓰는데 나중에 쓴물이 빠지더라고, 오래 두면.
좀 빠지지. 근데 처음자는 해갖고 이래 해놓으면은 진짜 이리 막 그냥 쌔바닥 옹그라진다.
응,
하여튼 그 표현을 못해요. 적당하게 중화시 못 벌어.
응.
그 정도만. 끄고.
연하게만 하네.
그냥 2리터에 소금 150. 그럼
왜 이렇게 연하게 해, 배추 때보다?
배추는 줄이겠지만 이거는 그냥 씹은 것만 빼주려 하지. 이게 너무 죽으면 안 되잖아.
아, 알겠다.
배추하고는 다르지.
비비죠, 이렇게. 처음으로 하려고 하려고.
자, 숨도 좀 지어주고 신물도 좀 빼고 여기 좀 꼭 깔아줘야 이 버무렸을 때 여기 새까매요. 이래 놔놓고 내가 식하면서 못 담았다.
응, 응,
그럴 때는 뒤에 이틀 뒤에 담아도 되고 사흘 뒤에 담아도 된다.
응,
이거는. 자, 먼저 배 반 개, 양파 중간 거 한 개 하고 홍고추 이거 15개인데 이거 큰 거는 10개만 하면 된다. 마른 거.
응,
이거 해놓으면 확 한 개, 그 뭐랄까 김치 확 이 맛이 나는 게 굉장히. 이걸 먼저 한번 갈아줘 보자. 자, 곱게 갈렸지? 여기다 이제 홍초를 잘라준다. 고추씨가 얼마나 맛있는 맛을 많이 내주는데. 도킹 안 됐나? <laughs> 자, 이렇게 됐지? 자, 이래 놓고, 자, 잔파.
응,
이제 고들빼기 김치에는 이 밤이 딱 궁합이라. 근데 엄마는 저번에는 고구마를 이었는데, 근데 요즘 밤이 제철이다, 이가.
응, 응.
이렇게 좀 납작납작하고로, 이렇게.
아,
근데 고들빼기 뿌리도 오독오독, 밤도 오독오독. 이 궁합이 참 맞아.
아.
진짜 맛있대.
채 쓰는 게 아니고.
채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. 이래 해야 돌아다니는 게 더 예뻐. 맛도 있고 주워 먹고.
아,
자, 찹쌀풀 2숟가락.
아우, 일 많아.
딱 끓이. 그래도 찹쌀풀이 들어가야 된다.
응,
고급 요리인데 좀 양념이 많이 들어가는 양념 맛이지 뭐.
응.
자, 이제 1시간 절이지. 숨이 죽었다, 야, 그지?
응.
이렇게 이제 한번 이렇게 문 떼줘, 이렇게. 이파리를.
왜?
고들빼기는. 이래야 여기 씨물도 빠지고 옹그라지고 새카맣게 딱 감겨.
쓴물? 음.
근데 이 봐라, 씨물 안 빠지나, 그지? 빨간물 빠지지.
음.
좀 빼주려고. 이거 새카맣게 딱 감긴다, 야, 그지?
어.
그래야 양념이 확 아다리 되지. 두 번 헹군다. 모래가 있으니까.
응.
근데 여기서 헹굴 때 이 펄펄 살아나도 상관없대. 자꾸 식이 끄면 소금물이 빠져보니까 이게 펄펄 살아난다.
아.
살아난 사람은. 세 번 씻었더만 모래 있을까 싶어서 씻었더만 이 펄펄 살아났다.
와.
그래서 상관없다. 이제 먼저 여기다 자, 액젓을 150 한번 딱 좀 숨을
응.
튀겨준다. 자, 잔파 썰인 거. 탁 털어 넣고.
간마늘을 한 숟갈, 간마늘 3숟갈, 생강청이나 생강 갈아 놓은 거 한 숟갈 반 넣고
배, 양파, 홍초.
들어붙는다. 이게
와.
풀을,
자, 이거 구워준다.
고춧가루는 이제 수둑하게 매실청 하나, 둘, 세 개만. 여기 이제 또 원당이 들어갔겠잖아. 수분 데는 단계 들어가야 되니까 두 개 해주고 짜르르 발리고로 물려. 그래도 안 달다니까. 이건 앉아 봐라. 네 개만. 고들빼 김치는 썬찬 사람 못한다. 양념이 조선 팔도끼 다 들어간다. 후추 촉촉. 야채고기잖아. <laughs> 통깨 그냥 두 숟가락 주고, 이 김치라도 고들빼기는 꼭 참기름이 들어가야 돼. 자, 그냥 드르르 두 숟가락. 자, 버무려 봅니다.
응, 뿌리를 깨 먹어봐야지. 정말 맛있다. 맛있지? 습지만 이 고들빼기 특유의 그 감칠맛이 있네.
이제 아까 엄마 밤 썰어 놓은 거 있지? 딱 이렇게 버무려 줘. 이렇게 해야 돼. 섞이고로.
거적대기.
거적대기라니.
애들이.
아, 시큼하다고. 이거 놔줄수록 새까매진다니까, 이 아들이.
음.
참 예쁘고 뭐 이물이 좋구만은 숨이 탁 죽는다, 이 아들이.
음. 맛있어.
딱 눌리놓고 그냥 냉장고에 넣고 그냥 바로 먹으면 돼. 그냥 먹어가면서 삭훈다.
아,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?
이거는 이제 갈라줘야지. 난 이제 손님 올 때 딱 갈라내놓고 맞아, 막 다 잘라놓으면 이물이 없잖아.
아, 비주얼.
응, 그래서 그래 비주얼 일어나지. 너말 한 개 줘도 이 고들빼기 머리 한 개 줘야, 아, 이 고들빼 튼실한 고들빼기 했네 싶으지.
아.
본인들이 이제 이리 찌지가 무야지 칼로 가지고.